오늘은 여기 오창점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상권이 여기 바로 앞에 라인 쪽이 거의 메인 상권인데, 그래도 메인 상권에서 조금 보이는 상권, 거의 바로 골목에 붙어있는 상권이고, 바로 앞에 여기 고깃집도 바로 앞에 있는데, 저기도 저희가 점포 서치할 때 저기 매출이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정도 나오고, 그 옆에 고깃집이 또 있는데 거기는 매출이 1억이 넘게 나오고, 또 건너편에 있는 고깃집도 1억이 넘게 나오고, 또 옆에 옆에 있는 고깃집도 다 5천에서 6천 사이 나와서 여기도 충분히 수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 자리로 저희가 계약을 하게 됐고, 점주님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먼저 점포 서치를 하고 괜찮은 자리다 추천을 드렸었는데 점주님도 이제 오케이 하셔가지고 계약한 매장입니다.
여기는 권리금이나 보증금, 월세는 어떻게 되나요?
보증금이 2,500이고 권리금이 3,500, 그리고 월세가 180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바로 앞에 라인은 다 권리금이 지금 8천만 원, 1억 이렇게 잡혀 있는데 살짝 골목이라고 조금 싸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좀 커 보이는데 몇 평인가요?
26평인데 그렇게 사실 큰 평수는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추구하는 게 아무래도 작은 매장에서 이렇게 효율적인 매장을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부러 26평인데 6평 정도는 창고 겸 단체 자리로 빼놨어요. 처음에는 사용하지 않고 나중에 장사가 정말 잘 되면 테이블 놓고 이제 룸으로 쓰려고 그렇게 계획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가 26평이지만 월세가 좀 싸요. 26평인데 월세가 180이에요. 그래서 싸서 좀 괜찮을 것 같아서 결정을 했고, 여기 오창 상권이 아무래도 여기가 공단 상권이거든요. 그래서 단체나 회식 같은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일부러 나중 대비해서 룸으로 빼놨고, 실제로 처음에 사용하는 평수는 본점이랑 거의 똑같아요. 테이블 9개 놓고 이렇게 사용하다가 정말 단체 들어오고 하면은 만들려고 룸으로 만들어놨고,
근데 이렇게 좀 작은 매장들로만 이렇게 창업을 하시려는 그 이유가 있나요?
오히려 큰 매장이면은 큰 돈이 들어가고 회수하는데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작은 매장이면은 아무래도 초기 비용이 좀 작게 들어가서 리스크도 좀 작고 월세도 좀 작을 것이고 인건비도 좀 적게 들고 고정비가 작기 때문에 오히려 순수익을 좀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매출은 어느 정도 예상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여기가 자리가 좀 빠져 있긴 하지만 상권이 워낙 좋은 상권이기 때문에 룸도 나중에 사용할 것도 생각해서 하는 거지만 처음 매출은 4천만 원 정도 잡고 있어요. 어차피 월세는 180으로 괜찮으니까 4천만 원 정도 잡았는데, 이렇게 4천만 원 정도 잡는다고 해도 점주님이 직접 일하시면은 1,000만 원 초반 정도 가져갈 수 있는 매장이니까 점주님도 이제 이해를 하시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창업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보증금이 2,500이고 권리금이 3,500, 인테리어 집기에서 6천만 원 정도 들어간 매장이고, 총 비용은 그래서 1억 2천만 원 정도 들어간 매장인데, 여기도 권리금이 나중에 못 받을 상권이 아니어서 총 투자 비용은 6천만 원 정도 들어간 매장입니다.
여기 점주님은 장사 경험이 있으신 분인가요?
여기 점주님 같은 경우는 장사 경험은 없는데 요식업에서 계속 일을 했었어요. 요식업에서 직원으로, 매니저로, 점장으로 이렇게 일을 8년 정도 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일하는데 전혀 걱정이 없고, 오히려 점주님이 엄청 첫 창업이다 보니까 열정이 되게 넘치세요. 교육 일정이 잡혀있긴 한데 요분 같은 경우는 이제 더 배우겠다고 저희 다른 지점 있거든요. 거기서 파트타임 알바를 구하는데 거기서 파트타임으로 지금 알바를 하고 있어요. 열정적으로 좀 배우시는 분이고 아무래도 이렇게 열정 가지고 하시는 만큼 잘 될 것 같습니다.